오늘은 Navr Studio 여권 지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죽녀에게 에르메스 카피 문의가 하도 많이 와서 직접 만든 디자인이에요. 이번 주문건을 보면은 고객명에 힐링 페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올해 2019년 4월에 참석한 힐링 페어 전시회 박람회 때 주문해주신 고객님이 한 번 더 재주문해주신 거예요. 그 당시에는 본인 거, 남편 거, 그리고 아들 거 이렇게 주문해주셨습니다. Navr Studio는 기업 출강이나 주문 제작 의뢰가 들어올 때면은 기본적으로 크리스페 가죽 그리고 푸에블로 가죽을 추천드려요. 크리스페 가죽은 에르메스에서 쓰면서 너무나 유명해진 가죽이죠. 그리고 푸에블로 가죽은 가죽녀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가죽입니다. 네, 저 카드 지갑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카드 지갑이고, 그리고 이 성경책과 클러치는 제가 사용하는 상품들인데, 이렇게 사용할수록 베지터블의 장점이죠. 조금씩 윤기가 나오면서 기름기도 나기도 하고 그 멋이 더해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Navr Studio 여권 지갑입니다. 왼쪽은 크리스페로 만든 거고 오른쪽은 푸에블로입니다. 감사합니다.